주심 받고 빼내심 받고 함께 진실한 그들은 이길 것이다.
아멘.
그래서 예수 안에서 있는 나와 여러분 이기신 예수 안에서 우리도 이기는 것입니다.
아멘.
누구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이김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냥 교회 묻지방만 왔다 갔다 밟지 말고 우리의 삶에 이기려면은 기도하는 성령 충만하여 이 세상을 이기려면, 이 세상 사람을 이기려면, 이 세상 사람은 뭐로 충만합니까?
아멘. 아멘.
악령.
악령으로 충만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충만? 성령으로 충만. 이 세상은 무엇으로 충만한 사람들은 성 악신으로 충만합니다. 우리는 무엇, 무엇으로? 성신으로 충만하며 해야 이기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으로 기도하는 자, 성령 충만해야, 성신 충만해야 악령 충만한 이 세상, 악신 충만한 이 세상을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이렇게 기도에 기도를 더하는 삶들은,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 자신의 역사를 체험하는 그런 지름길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에 기도를 하는 이런 살아있는 생명의 신앙에 이 기도하는 더하는 사람은 하나님 자신의 힘을 받는 것입니다.
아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힘을 받을 때에 그 힘이 축적되고 축적되고 축적될 때에
아멘.
아멘.
그 힘을 사용하는 딱 그때에 위력을 발휘하는 체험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막상 죽음이 딱 왔을 때에 아, 죽는구나 할 때 주여 하고 그때 주님이 이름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주 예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 뭐 나 한평 강도처럼 그렇게 세상에 신나게 즐겁게 세상 거 뜯어먹고 살다가 죽을 때 주 예수여 하고 내가 천국 낙원에 가면 되지 뭐 라고 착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주여.
그때 주여 라고 주 예수 이름 부르는 힘이 없어요. 평소에 살았을 때 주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 은혜 보좌 앞에 나가 기도할 때에
아멘.
아멘.
위로부터 힘을 공급받아 힘을 계속 축적돼야만이 딱 죽을 때 주여 하고 주 예수 이름 부를 때에 그 영혼이 천국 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평소에 기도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자기 기분대로 육신대로 그렇게 기분대로 자기 그렇게 살아가면은 그 사람은 하늘의 힘을 공급받지 못하면, 하늘의 능력 권세를 공급받지 못하면 여러분 이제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주여. 주여.
응? 마지막 죽을 때 한평처럼 내가 주 예수 부르고 천국 가면 되지 뭐, 그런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어, 주님.
응? 마귀는 얼마나 지혜로운지 그렇게 그에게 속삭이는 겁니다. 너 멋대로 살으라고. 아, 이 좋은 세상에 즐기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할 수 있는데, 응? 내일 죽을 오늘 먹고 마시고 즐기자 하는 그는 영원히 죄 사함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야말로 위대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기도하지 않는 자는 그는 살았으나 죽은 자입니다.
주여. 아멘. 아멘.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잖아요.
주여.
기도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 그는, 결국 기도하지 않는 그는 그는 지옥 가는 것입니다.
주여.
아니, 예수 믿고 천국 가는데 무슨 기도하지 않는다고 지옥 가냐. 하나님을 못 만나면 지옥 가는 거죠. 기도하지 않는 그는 반드시 지옥 가는 겁니다.
주여.
영적인 호흡, 하나님 만나는 기도하지 않는 자, 하나님보다 힘받지 않으면은 그는 세상에서 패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패자가 가는 것이 물 한 방울도 없는, 구더기 한 마리도 안 죽는, 소금치도 안 받는 지옥에 가는 것이죠.
주여, 주여.
기도하라 이 말입니다. 기도에 기도를 더하라 이 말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살고 싶습니까? 그러면 기도하라는 것이죠.
아멘. 아멘.
죽기로, 죽기로 작정한 사람은 기도하지 않는 것이지요.
주여, 주여.
기도가 안 돼요. 마귀가 기도 못하게 하는 거죠. 끌고서 지옥 가게 하기 위해서 기도 못하게 하는 거죠.
주여.
기도하는 힘 받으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를 더하는, 기도하는, 기도, 더하는 기도는 교회사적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밝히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자는 다 이겼다고, 다 성공했다고, 다 승자가 됐다고, 다 축복받았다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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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에게 초기 박해 삼백 년 동안 승리를 장식했던 기독교의 역사를 보세요. 오로지 저들은 오직 사도적인 신앙을 그대로 계승하고, 그리고 저들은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하고, 그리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그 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수많은 카타콤들은 바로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로부터 받은 그 신앙을 그대로 계승하고 그분께 올려드리는 기도, 그리고 그를 한, 그분을 향한 찬송.
아멘. 아멘.
응? 유명한 성자 어거스틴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어거스틴이 탕자로 있을 때, 세상적으로 쓰레기 같은 그런 삶을 살았을 때, 그 어머니는 낙심할 줄 모르고 낭망할 줄 모르고 절망할 줄 모르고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그, 모니, 그 모니카의 눈물 어린 그 기도가 그 아들이 성자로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으로 주님이 쓰시는 그런 사람이 됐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기도의 사람이죠.
아멘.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유명한 제사 세기의 교부 나지안젠의 그레고리는 기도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 나나의 기도 열매였습니다. 그 어머니 기도는 그 남편까지도 감독 자리에 나가게 하고, 그리고, 그리고 아들까지도 그 축복을 계승하는 그런 열매를 맺었던 이 그레고리, 그레고리의 기도, 그 어머니 나나의 기도. 여러분 기도하라 이 말입니다.
아멘.
기도하는 거기는 반드시 열매가 맺힌다는 것입니다.
아멘.
원수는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원수를 이기신 예수 안에서 기도에 기도를 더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루터는 하루 세 시간씩 기도하였기 때문에 예수님 제자들에게 한 시도 기도할 수 없느냐 그랬습니다. 적어도 한 시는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한 시간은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적어도 한 시간은 기도해야 내 생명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아멘.
두 시간을 기도하면 가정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세 시간을 기도하면 여러분의 민족, 사회 다섯, 여섯 시간, 아홉 시간 기도하는 자에게는 위대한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아 하나님의 영광 돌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루터는 하루 세 시간씩 기도했기 때문에 종교개혁을 성공으로 이끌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칼빈은 멀리서 오는 것을 보면은 해골이 걸어오는 것과 같이 그렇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체구가 볼품이 없는 그런 체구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종교개혁의 열매를 맺게 했던 것입니다. 그의 제자 요한 낙스는 밤새도록 살아계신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예수 이름으로 그, 그 공로 의지하여 간절히 밤새도록 기도했습니다. 주여 내게 스코틀랜드를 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나는 죽나이다 라고 기도했던 그 기도 결과 영국 복음의 나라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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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중세기의 성자 버나드는 그의 어머니 알레다와 함께 기도했던 기도의 인물이었습니다. 하여 그는 성자라고 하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예수님을 영접하여 자녀되는 권세를 받은 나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아멘. 아멘.
자녀는 아버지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
예수님 이름.
예수님이 오늘 친히 기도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에 기도를 더하라고, 더하는 기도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스터는 그의 서재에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생활을 계속했던 결과 자기의 조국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했던 것입니다. 웨슬리는 밤중까지 밤이 맞도록 기도하는 생활을 가졌으므로 그의 전도가 여러분이여 회개의 산불을 일으키고 영국을 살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홍인종에게 전도한 브레나드는 밤중에 여러분이여 땅바닥에 엎드려서 꽁꽁 얼어버린 그 땅바닥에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함으로써 홍인종의 그 수많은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했을 때 그 결과 수많은 홍인종의 영혼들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꽁꽁 얼어붙은 땅바닥에 기도하지 못할지언정 우리는 앉는 따뜻한 시원한 곳에 앉아서 기도할지언정 영혼 구원에서 간절히 기도하면 영혼이 주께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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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낭만하지 말고 돌아오지 않는 아들, 딸들, 응, 친척들, 친구들, 형제, 자매들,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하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기도의 대상은 누구라고요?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다.
아버지, 예수님 이름으로.
누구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는 것입니다.
받은 줄 믿으라.
아멘.
음. 요나단 에드워드가 뉴 잉글랜드에서 큰 부흥의 설교를 했는데 그 큰 부흥의 설교를 한 것은 바로 그가 밤새도록 그의 친구와 함께 철야 기도를 한 결과라고 간증을 했습니다. 미국의 큰 부흥사 찰스 피니는 회중이 은혜를 받기까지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것을 볼 때에 참 이 죄인이 얼마나 큰 기도하지 못한 이 죄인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졸고 있는 것을 볼 때에 하, 내가 기도하지 못했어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졸고 있구나 어?
주여, 주여.
하고 이 나쁜 놈의 죄인, 이 괴수, 이 못된 목사, 이 나쁜 놈의 목사 기도하지 못했어.
아버지,
하, 은혜 받지 못하고 맨날 그냥 그대로 졸고 그냥 은혜 받지 못하고 고개 숙이고 세상이 맛이 좋아가지고 죄 짓는 맛이 좋아가지고
주여,
아버지.
눈으로 죄 짓고 맛있게 보고 귀로 죄 짓고 맛있게 먹고 입으로 죄 짓고 맛있게 먹고 좋다고 세상에 붙어가지고
주여,
주여, 주여,
그것이 바로 이 죄인 목사의 죄인 때문에 나쁜 놈이 죄인 목사 때문에 기도하지 못해. 더 많이 기도했다면 저들이 은혜 받았어. 세상에 맛이 없고 하늘나라 맛이 있어가지고 너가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하늘나라를 바라보라, 하늘나라를 생각하라, 하늘나라를 찾으라.
주여, 주여.
그래서 찾을 텐데 안 찾고 바라보지 않고 땅에 것만 쳐다보고 바라보고 살아가.
아,
그러니까 세상과 푹 젖어있다가 교회 오니까 설교가 맛이 없어가지고 하니까 왜 그러냐, 이 나쁜 목사가 기도하지 못했어.
주여,
여섯 시간, 아홉 시간, 열 시간 기도해야 되는데 밤새도록 기도해야 되는데 못하고 생활에 매여가지고 응?
주여,
하, 부르심 받은 사람들 생활에 얽매지 않는데 생활에 매여가지고 응?
주여!
이렇게 교인들을 졸게 만들고 은혜 못 받게 만들고 생각을 또 딴 생각 만들게 하고 이 다 이 목사 나쁜 목사 때문에 이 나쁜 놈 때문에 그렇다.
어찌
응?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가는 곳곳마다 이 브라미엘 목사는 여섯 시간 하루 여섯 시간씩 아예 아예 하루 여섯 시간씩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멜랑톤이 병들어 죽게 된 일이 있었는데 그때 그의 친구 루터가 그 친구 찾아가서 한 시간 이상 기도했는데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기적적으로 멜랑톤을 다시 살려주어서 여러 해 동안 개혁 사역을 계속 더 했다고 합니다.
아멘.
십구 세기 대형 성서공회 창설자 토마스 찰스는 큰 일을 앞두고 병들어 죽게 됐는데 그의 사역이 얼마나 중대하고 필요한 것을 알았던 친구들과 교인들이 그 회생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을 때 그가 그 병상에서 뻘떡 일어나서 십오 년을 더 살면서 성서공회 사역을 성공리에 감당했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미국의 새 대륙에 상륙했던 필그림들이 플리머스 온 지 삼 년 후에 한재 때문에 큰 흉년을 이제 맞이하여 죽음을 맞이할 그 위기에 있었을 때 저들은 어느 날 그들은 함께 아홉 시간 동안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한 시 동안도 깨어있어서 기도 못하느냐. 여러분은 한 시간, 한 시간 하루에 한 시간 또 기도 못하느냐.
주여.
하루에 한 번이라도 기도하지 못하느냐.
주여.
아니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 기도하지 못하느냐. 아니 하루에 십 분이라도 아니 습관, 우리 예수님은 습관조차 기도하러 가셨다 했습니다.
아버지.
기도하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아멘.
내 기도하는 시간 그때 가장 귀하도다. 내 기도하는 그때 그 시간이 가장 즐겁도다.
귀엽도다.
기도가 귀하고 기도가 즐거워야 되는데
아멘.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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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기도를 습관으로 기도하지 못하는 못하는 원수가 있으니 주여 원수를 이기신 주님을 의지하오니 우리 엘림인들 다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깨어서 기도했더라면 오늘도 은혜를 충분히 받을 텐데 기도를 안 하니까, 한시도 기도 안 하니까
주여.
주여.
설교 시간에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주여.
주여.
기도하는 사람은 깨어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설교는 처녀입니다.
아버지.
신랑의 음성을 가장 좋아하지요.
아멘.
아멘.
신랑 음성인데 신랑, 신부는 신랑만 기다리는데
아멘.
아멘.
먼 나라 가서 곧 올 텐데 왕위를 받아가지고 올 텐데 그때 신부는 가장 즐거운 혼인잔치하는, 지금 신랑 음성 안 듣는 시간인데 지금 딴 남자를 품고 있으니까 간음하고 있으니까 이 신랑 소리가 듣기 싫은 거예요.
아버지. 주여.
주여, 주여.
딴 남자가 지금 바람 피우는데 이 바람 피는 즐거움을, 이 기분 좋은 것을 왜 자꾸 못하게 신랑 소리가 들려와? 야, 신랑 소리 듣기 싫어. 지금 딴 남자하고 바람 피우고 있는데 하고 지금 거기에 부수이고 설교 시간 지금 졸고 그냥, 응?
주여.
왜 그렇습니까?
주여.
간음하기 때문에, 음행하기 때문에, 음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버지, 주여.
주여.
당신 반드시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 오면 당신은 지옥 감이야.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지옥에 가. 응? 언제까지 바람 피울 거야? 언제까지 간음할 거야?
주여.
언제까지 세상 뜯어먹고 세상 마셔서 그래 살아갈 거야?
아버지,
어? 회개해.
주님, 주여, 주여.
회개해. 회개해. 할 때 성령께서 회개하는 마음을 주셔서
아멘.
아멘.
돌이켜서 살고 싶어서 신랑을 다시 찾아가는 고멜 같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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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멘.
끝까지 상한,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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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주고 사, 사와 팔렸던 거 다시 사오는, 응? 그 음성 들을지어다.
주여.
아멘.
아홉 시간 동안 기도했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그날에 큰 비가 쏟아 흉년의 위기에서 구원되었다
아멘.
아멘.
라고 기록되어 있는, 교회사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한, 한국 교회 과거에 이 나라 살렸던, 교회 부흥시켰던 저들은 예외 없이 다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주여.
오늘의 한국 교회 그런 기도를 유산 받았는데 그 받은 그 기도 유산이 지금 마귀에게 뺏겨서 기도가 안 되는, 기도하지 못하는, 뭐 삼 일 기도, 수요 기도, 뭐 금요 기도, 철야 기도, 뭐 여러 가지 기도, 새벽 기도, 뭐 기도가 많습니다. 그런데도 기도가 없는, 응?
주여.
무슨 기도 무슨 기도 만들어도 마음을 쏟아서 기도하지 않는, 응?
주여.
목숨 바쳐서 기도하지 않는, 여기에 역사가 있어야 되는데 역사가 없으니까 역사하지 없는 것이죠. 응? 한국교회 기름지게 부흥된 것은 언제냐? 기도할 때.
주여.
응? 오늘 다시 새롭게 일어나려면 기도해야 됩니다.
아멘.
다윗은 말했습니다. 주님을 찾는 자, 곧 주님께 기도하는 자, 주님이 결코 버리지 아니한다.
아멘.
그러면 기도하지 않는다. 그러면 버림당했다 이 말이죠. 오늘 다시 돌아오라 이거죠.
아멘.
뭡니까? 기도하라는 거죠.
아멘.
찾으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결코 버리지 않는다는 거죠.
아멘.
버리면 지옥이지요. 버리지 않으면 천국, 한 나라지요.
아멘.
기도하라는 거지요.
아멘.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을 찾는 자는 환난에서 건짐 구원을 받는다겠습니다.
아멘.
아침과 저녁과 저녁과 아침과 오전 정오에 기도할 때 그 소리를 들어주신다겠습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이 절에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아멘.
뭐 하시는 주여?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주여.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기도한다 이 말이죠.
아멘.
하나님을 찾는 자는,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는 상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여.
아버지.
궁핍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주여.
궁핍하지 않습니까? 하이, 목사님 무슨 궁핍합니까? 우리 뭐 돈이 얼마나 많은데 다 집도 있고 차도 있고 뭐 다 뭐 저금해놨고 궁핍함이 없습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부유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쌓아뒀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치 못한 궁핍한 자여, 너는 궁핍한 자야.
주여.
기도하지 않는 자는 궁핍한 자야. 응? 궁핍해도 궁핍할 줄도 모르게 하는 원수 떠나갈지어다.
아멘.
원수는 떠나갈지어다.
아멘.
응? 친구 예수 올지어다.
아멘.
그럼 예수 친구 있으면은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아멘.
안진병이도 일어나고 소경이 눈이 떠지는, 긴머리 듣게 하는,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엘림교회 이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한 사람도 기도 못한 자 없게.
다 기도하는 자.
아멘.
오늘부터 한 시간씩 기도할 거야.
아멘.
딱 결단 결심 각오하고 어? 졸지 말고 눈 감아있지 말고 눈을 떠서 바라보고 선풍기 때문에 눈 못 뜬다면 선풍기 꺼버리고 어, 한 시간 동안 어, 설교 시간 한 시간도 안 되지.
아멘.
두 시간, 세 시간 설교하고 네 시간 설교하고 눈이 바짝바짝 떠서 바라보면서 꿀떡꿀떡 말씀 먹고 영생 양식 먹고 아버지께서 주신 양식 배불리 먹고 다 영생 얻는 한 시간만 기도한다면 하루 습관적으로 한 시간 기도하면 설교 시간에 은혜를 정말 아버지께서 주신 양식 배불리 먹고 다 영생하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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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근데 한 시간도 기도 못하니까 다 졸고 눈 감고 그냥 그냥 은혜 못 받고 그냥 죽은, 죽은 송장같이 가만 감동도 없고 감화도 없고 뭐 살아 역사는 아멘도 없고 막, 막 뛰고 춤추 이런 것도 없고, 응? 애곡해도 가슴 들을 줄도 모르고 피리 불어도 여러분 춤출 줄도 모르고 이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
예.
세상에 세상 임금 마귀에게 마치지 말아가지고 감각이 없어. 제 깊은 잠과 뜬 세상 꿈에 지금 빠져 있는 거예요. 응? 월세방 전세 사야 되는데 전세방 집 한 채 사야 되는데 세상에다가 그냥 말뚝 받아서 영원 살겠잖아. 응? 언제 깰 것인가?
예.
언제 깰 것인가? 언제 깨느냐? 오늘 더하는 기도. 기도에 기도를 더하는 오늘 이 말씀을 꿀떡꿀떡 먹는 사람,
아멘.
아멘.
먹고 실행하는 사람, 행동에, 행동을 옮기는 사람, 그 사람은 음?
주여.
주의 선하심, 사유하심, 즐기시는 주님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심이 후하시도다.
아멘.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모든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도다.
아멘.
내 평생 소원, 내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데 왜 가지 아니하느냐?
아멘. 아멘.
주여.
가지 못하는 자야.
주여.
너 원수야. 너는 정체가 드러나서 너는 떠나갈지어다.
아멘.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아멘.
기도하는 자는 주께로 가까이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께로 안 가까이 가까이 가지 않으면은 지옥으로 가까이 마귀와 함께 이는 불과 불타는 곳으로 가는 겁니다.
예.
고개를 들고 송장처럼 있지 말고 눈을 바짝바짝 뜨고 평소에 기도하지 않는 자는 희미하게 속은 죽은 송장같이 뭐 외모는 경건한 척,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는 자들,
아멘.
주여. 주여.
바리새인 같은 독사의 새끼들 같은 그런 자들, 살아있는 역사는 그런 역사가 없는 응?
주여.
아버지.
기도하는 자만이 이런 하나님의 힘을 받고 하나님의
아버지.
아멘.
능력을 체험하고 하늘이 왔, 하늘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새로운 꿈을 꾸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는 소망이 없어요.
주여.
나의 소망은 천국 예수입니다.
아멘.
예수만이 소망이요.
아멘.
예수께 소망 두는 자만이 예수 계신 천국에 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세상에다 소망 두는 사람은 세상 사람이지요.
주여.
세상 사람은 세상 임금 마귀와 함께 마귀를 위해서 입던 지옥에 가는 거죠.
주여.
시편 사십 편 일 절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그 다음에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뭐하고 뭐하더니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기다렸더니 여호와
누구를? 여호와를.
여호와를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주님
기다렸.
기다. 여러분은 누구를 기다립니까?
기다렸더니 예수
여러분 도대체 누구를 기다립니까?
예수님
예수님
뭘 기다립니까?
기다립니다.
예수님 주여 주여
뭘 하고 삽니까?
아버지.
도대체 여러분 뭘 기다립니까?
주여 주여 주여
어? 정체가 드러나잖아. 은혜 못 받는 사람들은 뭐 바람 피우게 세상 것들을 기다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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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예수
세상에 소망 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기다리고 누가 내가 누구를 여호와를
기다리 여호와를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기다리
아멘.
아멘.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주께 기도하고 기도하였더니 주, 주님을 찾고 찾았더니
기도해 주님
아버지.
기도에 기도를 더했더니 더하는 기도,
아버지
아멘.
기도에 기도를 더했더니
주여
주여.
무슨 말입니까? 날마다 더하는 기도,
아버지 주여
아멘.
기도를 날마다 더하는
아
아멘.
그런 삶을 사느냐? 예, 그런 삶은 무슨 삶이냐? 승리의 삶이다.
아멘.
성공의 삶이다.
아멘.
행복의 삶이다.
아멘.
예수가 승리요, 예수가 성공이요, 예수가 행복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음? 기도의 내용
예수
날마다 일용할 양식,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살고 우리 죄를 사하시고 시험에 들어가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주님 주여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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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목적, 나라, 권세, 이름, 뜻, 영광 하나님께만 영원히 영원히
어 아멘.
아멘.
그 안에서 우리도 아버지 안에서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
음, 이 축복 오늘 말씀 안에서 여러분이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더하는 기도, 한시도 기도할 수 없었더냐.
아버지 주여
시험 들도록 깨어 기도하라. 시험 들어서 주의 말씀에 은혜를 못 받는 다 이 종 죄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더하는 기도, 우리 elim들 다 천국 보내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한 시 동안, 한 시간 동안 기도하는 우리 elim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못하면 원수야 떠나갈지어다. 십자가에 못 박힌 친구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